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마지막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게 삶의 근간입니다. 스스로 내가 누구인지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세례 요한의 자기 정체성과 예수님에 대한 이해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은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나는 무엇을 하는가입니다. 19절을 보면 종교 권력의 핵심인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로 구성된 대표단을 꾸려서 요한에게 지금 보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범상치 않은 세례 요한의 등장, 그리고 그가 광야에서 외치는 회개 사역, 여기에 그가 세례를 베푼다는 소식이 이미 예루살렘으로 전해졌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늘 구원자 메시아를 기대했으니 혹시 세례 요한이 그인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견 온 이들은 단도직입적으로 묻지요. 네가 누구냐? 이것을 묻도록 보냄을 받은 거예요. 그러자 이 질문에 세례 요한 역시 숨김없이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드러내는 말의 처음이 뭐냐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이들이 온 게 너 그리스도야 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던 걸 아는 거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러면서 계속된 질문을 통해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다 라고 답합니다. 요한은 자신을 잘 알았어요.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누가 아닌지를 알았습니다. 다들 그를 구원자 메시아로 기대했지만 그는 주저없이 No, 난 아니야 라고 지금 대답하는 거예요. 사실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당연한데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일이 그렇게 당연하지 않은 것을 종종 봅니다. 이단 사이비뿐만이 아니죠. 나를 과대하게 평가하고 이야기하면 그냥 그렇게 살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린 스스로를 사람들이 기대하는 혹은 사람들이 기대하게 하는 존재로 살고 싶은 욕심을 부릴 때가 많습니다. 내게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처럼, 기도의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병 고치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혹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많이 배우고 또 돈이 많아서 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나를 향한 감탄, 추앙을 거절하고 싫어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신을 향한 사람들의 기대와 추앙을 단박에 아니라고 분명하게 거절합니다. 선을 긋는 거죠. 너무 당연한 것 같은 일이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당연하지 않아요. 살다 보면 그냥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그의 거절은 자기 존재의 근거가 사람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어요. 이게 흔들리지 않는 일이죠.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그의 의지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존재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뿐만 아니라요. 그래서 자신이 진짜 누구인지를 그들이 기대하는 그리스도와 비교해서 명확하게 밝힙니다. 23절 말씀이에요. 우리 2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우리가 오늘 본문을 19절부터 읽었지만 요한복음이 시작될 때 말씀하죠. 그리스도 예수를 가리켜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다. 예수님이 곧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이런 점에서 세례 요한은 이 말씀을 드러내는 소리예요. 세례 요한은 자신은 그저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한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스스로를 가리켜 장차 오실 주님의 신발을 벗겨드리는 이 시중을 드는 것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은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그래서 27절에서 그러잖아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분명해요, 분명해. 애매하게 얘기하지도 않아요. 이런 세례 요한의 자기 정체성은 말로만 번지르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겸손한 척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실제 다음 날 자신의 두 제자와 함께 있던 중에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그를 단박에 알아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가리켜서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자 두 제자가 어떻게 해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스승을 놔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어때요? 배신감 들만 해요. 충분히 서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구원자라도 이러기는 쉽지 않지요. 그런데 이게 가능했던 것은 어쩌면 세례 요한이 외쳤던 이 말에 이런 뉘앙스가 함께 있었던 것 같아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러니 저를 따르라.
이 말 아니겠어요? 세례 요한은 자신의 몫을 분명히 알았어요. 자기 사명을 분명히 알았어요. 우리가 사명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는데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아는 사람이에요. 내가 누군지를 알고. 이걸 잃어버리니까, 이걸 잊어버리니까 자꾸 문제가 생기죠. 어디에서나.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자신의 몫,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 알기에 전혀 서운할 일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예수를 따르는 게 하는 이 일이 기쁘고 자기의 몫이라고 생각한 거죠. 어떻게 하면 이 요한처럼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자기 몫을 하고 산다 하면서도 자꾸 서운한 마음이 들잖아요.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아, 이렇게 왜 해? 싶은 생각이 종종 들잖아요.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나는 무엇을 하는가? 이것을 돌아보지 않으면 시험에 듭니다. 시험에 들어요. 세례 요한처럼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내가 경험해야 말할 수 있어요. 40절을 보면 예수님을 따라간 세례 요한의 두 제자 가운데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예요. 그는 메시아를 향한 열망으로 쫓았던 스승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받아 드디어 어때요? 메시아를 만난 거죠. 그리스도 예수를 보게 됩니다. 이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요. 바로 형제 베드로를 찾아가 부르지요. 정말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이 가장 좋은 것을 누구에게 알리고 싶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 나누고 알리고 싶어요. 이건 당연합니다. 자신이 경험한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이튿날에 이제 빌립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를 따릅니다. 그의 진면목을 알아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 그 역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요. 바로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함께 가자고 청합니다. 하지만 천한 나사렛 출신이라는 말에 못 믿어온 거예요. 어떻게 나사렛에서 그리스도가 나? 메시아가 나? 믿을 수 없는 거죠. 이런 친구의 반응에도 빌립은 다른 말이 없습니다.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직접 예수를 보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았어요. 그래서 무작정 와서 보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확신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우리도 좋은 것을 보고 경험해보고 확신이 있으면 그 약 먹어, 이거 해봐, 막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메시아를 본 거예요. 자기가 경험한 거예요.
내가 경험하고 확신할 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경험하고 좋은 것은 말하지 않을 수가 없죠. 어둠에 찾아온 빛을 어둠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 빛을 본 사람은요, 어둠과 빛의 차이를 분명하게 알아요. 어떤 어둠도 한 줄기 빛 앞에서는 사라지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요. 이런 강력한 빛으로 오신 주님, 이 주님을 만났기에 말할 수 있었죠. 난 이 주님을 경험했는가 보자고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경험한 사람은 많아요. 근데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사는 게 너무 어둠일 때가 많지요. 답답하고 풀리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옛날에 경험했던 예수님은 알아요. 근데 지금도 이 예수님이 내 삶에서 빛으로 오셔서 이 어둠을 거두실 거다라는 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관성처럼 습관처럼 해주시겠거니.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빛이신 이 예수님이 한 줄기 빛만 떨구면 어둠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인생이에요. 그래서 사는 것이 문제투성이고 어둠투성이고 해결할 수 없는 이 투성이인 세상 속에서도요, 사는 게 너무 신나고 힘이 나고 이거구나 탄성이 질러지는 이유가 이거거든요. 빛이신 예수님, 내가 이 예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있는가? 날마다 이 예수님을 찾고 있는가? 내 안에 이 간절함이 있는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경험하면요, 이 주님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찾지 않을 수가 없지요. 매 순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발견하며 매일의 삶이 빛으로 환해지는 기적을 기대하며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빛으로 오신 주님, 이 주님을 내가 정말로 이미 와 계시잖아요. 그 주님과 늘 동행하잖아요. 맛볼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날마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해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늘 교만해져요. 내가 뭐가 있어서 된 것처럼 착각해요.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내 주제를 알고 내 몫을 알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은 우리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예배를 사모해야 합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해요. 주님 만난 기쁨이 있어야 해요. 예배를 사모하고 기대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정말 주님 만나는 그 기쁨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신경순 집사님이 이번 주에 계속해서 새로운 치료 방법으로 스테로이드를 주입되는 방법으로 지금 치료를 받고 계셔요. 치료의 효과를 잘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